안녕하세요. METASIS 플랫폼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METASIS 블록체인 엔에프티 게임 거대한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인식하고 계시지요? 메타버스 연관된 산업을 살펴보시면 메타버스 플랫폼, 게임, 또 에이알, 브이알 장비들, 또 파이브지 그런 통신사들, 또 클라우드 서비스, 이 모든 것들이 메타버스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인프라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컨텐츠, 플랫폼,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메타버스 산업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메타버스 발전 역사를 보시면 이천삼 년 일월 세컨 라이프가 출시가 되면서 공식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십 년이 지난 이천십사 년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마인크래프트를 삼조 백십삼억 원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일종의 게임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디센트럴랜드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에 출시가 되었고, 로블록스가 이천사 년에 회사가 출범이 된 이 로블록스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이 아이피오를 하게 됩니다. 거기서 시가 약 사십육조 구천칠백오십오억, 거의 사십칠조에 육박하는 시가총액 돌파를 하게 되죠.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페이스북은 사명을 메타로 바꾸면서 메타버스에 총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자, 방금 전에 살펴보셨던 로블록스 이천사 년에 설립이 되고 로블록스 게임을 이천육 년 구월에 출시를 합니다. 이 로블록스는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현재 약 칠십삼조의 시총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약 일억 칠천만 명에 해당이 되고 하루의 평균 이용자 수만 해도 전 세계에서 삼천칠백만 명이 이 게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동시 접속자 수가 오백칠십만 명, 예, 일평균 이용 시간이 두 시간 약 이십육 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매출이 약 일조 구백억, 예, 대단하죠. 예. 그래서 우리 이 집의 아이들도 이 로블록스 게임을 안 하고 지나가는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아이들에게 현재 인기가 많은 게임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 이 METASIS 플랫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 메타버스가 굉장히 확산 일로에 지금 서 있고 다양한 영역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메타버스는 lifelogging, 또 증강현실, 또 미러 월드, 가상 세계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서로 혼재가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프라인 세계의 어떤 이 쓰리디, 투디로 표현된 어떤 가상의 물체가 겹쳐서 보이는 이 증강현실 에이알 개념이 있고, 이 지금 현재 보이는 이 현실의 세계가 그대로 가상의 세계에도 구현이 되는 그런 이제 미러 월드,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들, 우리의 일상을 기록하고 함께 공유하는 그런 모든 것들, 그리고 로블록스나 샌드박스 같은 그런 이제 기존의 게임사들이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가상 세계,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메타버스로 하나의 용어로 통합이 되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이 되었을 때 우리 지구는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이 메타버스가 적용 확대가 돼서 메타버스 museum, 메타버스 컨-, 콘서트, 메타버스 park, 메타버스 짐, 또 여러 또 의료와 교육과 쇼핑몰과 다양한 영역에서 어, 현실과 가상의 세계를 넘나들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거대한 메타버스 세계가 열리고 있죠. 저희 메타시스는 메타버스 플러스 오아시스라는 의미입니다. 메타버스계의 오아시스 같은 역할을 하겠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샘이 숨어있기 때문이죠. 작년 이천이십일 년 모든 이제 이 용어들이 메타버스라는 하나의 용어로 통합이 되면서 거기에 이제 블록체인과 엔에프티 기술이 접목이 돼서 그야말로, 어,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 세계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인간 생존의 필수적인 것은 바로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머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메타버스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그러한 이제 이 머니를 벌 수 있는 이 생태계가 이 안에서 저희 METASIS 플랫폼 안에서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미래에 우리 아이들이 시간이 있을 때 그들은 무엇을 하면서 지낼 것인가? 그들은 게임을 하고 여행을 하고 뭔가 창작, 이 창조적인 활동들을 계속해서 해나갈 것입니다. 일명 C generation, 이 친구들은 connection, creation, community, curation 이렇게 C로 시작하는 네 가지 키워드에 굉장히 익숙한 세대인데, 이러한 C세대는 컨텐츠를 창조하고 큐레이션, 선별 재구성해서 connection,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하면서 공동, 공동체와 끊임없이 소통하는 그런 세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C세대들, 소위 뭐 요즘 엠지세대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을 쓰고 있는데, 그러한 세대들은 이러한 그 컨텐츠를 창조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돈을 벌어가는 생태계를 지금 현재 만들어가고 있죠. Playing, creating, traveling을 하면서 make money를 할 수 있다. 굉장히 재밌는, 예, 굉장히 아주 멋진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메타시스는 크게 네 개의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METASIS WORLD, 그리고 게임, 그리고 아바타와 아이템, 이렇게 네 가지의 예, 수익 창출 요소가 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엔에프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가 부동산을 사게 되면 그 부동산이 내 것이다 라는 거를 만천하에 공표하기 위해서 우리는 등기라는 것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앞으로 모든 오프라인에 있는 이 자산들이 디지털화 되는데 그것들의 이 소유권을 정확하게 블록체인에 기록 저장하는 것이 바로 엔에프티 기술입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는 모든 creator economy를 만들어 나가는 가장 핵심적인 예, 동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하자면 디지털 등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METASIS 월드에서는 예, 이번 칠월 달에 월드 분양 웹사이트가 출시가 됩니다. 거기서 우리는 다양한 단체, 기업, 또 조직들에게 이 월드를 분양하고자 합니다. 이 월드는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앞으로 메타버스 세계가 아주 보편화되어 가면 지금까지 우리가 인터넷이 보편화되면서 모든 기업들, 조직들, 단체들이 홈페이지를 가진 것처럼 앞으로는 이 메타버스 안에서 그 안에서 메타버스 홈페이지, 메타버스 홈을 가져야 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을 가져야죠. 그래서 근데 모든 기업들이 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개발한다고 하면 엄청난 사회적인 비용과 시간이, 에너지, 자원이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대로 저희가 만든 METASIS 플랫폼을 그대로 복제를 해서 각각의 world에 그대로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그 world를 분양받은 이 업체나 단체들은 굉장히 저렴한 비용에 또 굉장히 시간을 단축하면서 이 METASIS 플랫폼을, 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 world에는 world 창작 tool이 별도로 제공이 되고요. 또 그 운영자가 자유롭게 뭐 우리 world는 교육 쪽으로, 우리 world는 뭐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우리 world는 commerce, 쇼핑몰 쪽으로 특화를 시켜서 운영을 하겠다. 모든 것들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 METASIS 플랫폼 내에 존재하는 모든 world들이 또 유기적으로 서로 연동이 돼서 상호 이동이 쉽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예, 여러분의 world 생태계, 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이제 피투이 게임, 피투이, 이 피투이 개념이 우리 METASIS 플랫폼 안에서 이제 기본적인 어떤 money, make money 할 수 있는 생태계로 자리 잡고 있는데, 게임을 제작하거나 또 아바타를 제작하거나 아이템, 어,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제작하고 판매함으로써 수익이 발생하고 이 모든 것들은 이 모든 활동을 통해서 엠바 코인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creating tool, 우리는 이제 플랫폼이기 때문에 creating tool을 제공을 하죠. 예를 들어서 포토샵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포토샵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포토샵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멋진 그림도 만들고 이미지도 만들고 뭐 캐릭터도 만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만든 모든 것들은 그 만든 사람의 소유권, 이, 그 만든 사람에게 소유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저희 METASIS 플랫폼은 그러한 그 아바타를 만들거나 아이템을 만들거나 또 게임을 만들거나 이런 또 world를 생성할 수 있는 그 모든 것, 그러니까 world 내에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creating tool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world creating tool은 world를 분양받은 이 단체나 기업에게 제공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METASIS 사용자 모두에게 제공이 됩니다. 다양한 구체적인 제작 tool 제공 내용이 여기 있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저희 메타버스 프로젝트는 지금 현존하는 모든 메타버스 플랫폼, 예를 들어서 로블록스나 디센트럴랜드, 뭐 제페토, 이프렌드, 게더, 샌드박스, 이 모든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저희가 분석을 해서 저희 METASIS 플랫폼은 소위 virtual space, 가상의 공간, 게임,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엔에프티 이 모든 것을 다 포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METASIS 플랫폼이 미래 출시 시점에서 가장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이 그런 플랫폼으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그런 플랫폼으로 저희가 지금 설계를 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METASIS 플랫폼에서는 이 엠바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우리 METASIS 플랫폼을 통해서 나온 수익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수익 분배 시스템을 자동적으로 이 그 안에 장착이 되어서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METASIS 플랫폼 수익의 십오 퍼센트, 그리고 저희가 분양한 모든 world들에서 나온 수익의 오 내지 십 퍼센트를 이거를 합산을 해서 이 저희 엠바코인 holder들을 이 구 단계로 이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갖고 계신 엠, 엠바코인 그 숫자에 비례해서 저희가 그 수익을 이 배분을 해드리게 됩니다. 저희 METASIS 플랫폼 예, 런칭 스케줄입니다. 올해 이제, 예, 이제 저희가 유월 말에 예, 아주 멋진 쓰리디 이 포커 게임이 출시가 되고 칠월 말에는 METASIS 월드 분양 웹사이트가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팔월부터는 world 분양이 가능하고요. 올해 사 분기에는 METASIS, 어, 엔에프티 플랫폼이 저희가 장착이 되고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MEVATA Creator Tool, 소위 아바타를 만들 수 있는 창작 tool이 제공이 되고 내년 이 분기에서 삼 분기 사이에는 World Creator Tool과 피투이 Creator Tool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METASIS 전체 플랫폼은 내년 사 분기, 혹시 조금 늦어지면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까지는 모든 플랫폼이 런칭이 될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METASIS 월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METASIS 월드는 올해 팔월부터 이제 world 분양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크게 보면 land 분양이 가능한 world가 있고 land 분양이 없는 그런 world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METASIS 월드 생태계 구조를 한번 살펴보시면 METASIS 플랫폼에 우리가 로그인을 하고 자, 아바타를 생성해서 입장을 하게 되죠. METASIS 월드에. 그리고 그 METASIS 월드에는 어, 다양한 이제 world들이 존재하고 그 world 안에 이제 METASIS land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land들이 존재하고 어, 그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METASIS 플랫폼의 world와 land에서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자, METASIS 월드에서는 모든 user가 이 world에 모이게 되죠. 모든 그 user들, 여기에 모인 유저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가 있고 또 모든 land로 이동이 가능한 통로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world 안에서 아바타를 사용, 아바타를 사용을 해서 아이템을 창작하거나 또 이 아이템을 만든 것을 판매하거나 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이 world 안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world 내에 이 land가 있습니다. 이 land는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데 그 world를 분양받은 주체가 그 land를 예, 이제 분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land에서는 land 내 user가 모이는 장소이면서 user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고 다른 land로 이동하거나 world로 복귀할 수 있고요. 아바타가 이제 거기 안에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창작하거나 판매하거나 구매할 수 있고 또 게임을 창작하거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고요. 엔에프티 아이템을 창작하거나 또 판매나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엠바를 채굴할 수 있는 그런 채굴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world 분양하고 또 world 분양받은 주체가 이제 이 land를 분양할 때 그냥 land를 팔기만 하고 계속 METASIS 플랫폼이 개발될 때까지 기다리려면 힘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land에 엠바를 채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장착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land 분양 판매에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이제 앞으로 그 land에서는 텍스트, 이미지, 영상 기반 에스엔에스 소통을 할 수가 있고 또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나 감상을 할 수가 있고 현실 세계의 쇼핑몰처럼 메타버스 안에서 다양한 상품들을 사고 팔 수 있는 그 쇼핑몰이 이 land에 장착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METASIS 월드 세일은 이 그야말로 이런 METASIS 플랫폼 이 풀 세트를 그대로 분양 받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제 world 어, 플랫폼 이름은 이제 구매하신 주체에서 정할 수가 있고 또 world land 다양한 데로 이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and를 이제 판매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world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land 분양이 가능한 world를 구입하셔야 이 land를 팔 수가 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land에 우리가 이제 METASIS 플랫폼이 완성되기 전에 다양한 어떤 그 먹거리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 land를 분양받으신 분에게도 굉장히 뭔가 benefit이 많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land 어, 판매가 가능한 world를 이제 구매하신 주체에게 우리가 land 판매를 위한 웹사이트를 함께 분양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land를 이제 받으신 고객은 그 안에서 다양한 이제 이 채굴, 엠바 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이 기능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엔에프티, 이 여러 가지 이제 엔에프티 여러 가지 것들을 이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렌, 그 land 판매가 불가능한 그러한 이제 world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채굴만 가능합니다. 그 world에서 이제 엠바 채굴은 가능하죠. 예. 자, 이러한 이 메타버스 시장의 규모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뭐 천팔백 조 시장이다, 구천팔백 조 시장이다. 예, 각 기관마다 이 시장 규모 예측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엄청난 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고 앞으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오프라인에 지금 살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는 이제 메타버스 안에서도 살게 되는 그런 세상이 오고 있는 거죠. 엄청나게 새로운 일자들이, 일자리들이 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서 창출이 될 거고요. 저희 이제 이 회사에서도 지속적으로 어, 저희 이제 개발자들을 계속해서 음, 모집하고 또 함께 이 메타시스 플랫폼을 함께 이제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 메타시스 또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서 정말 이제 돈 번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게임도 피투이 게임으로 거의 다 이제 전환이 되어가고 있어요. 일의 성격 자체가 변화하고 있고 이 기존의 유튜버가 지금은 이제 메타버스 크리에이터로서 앞으로는 바뀌어 나갈 겁니다. 그리고 모든 이제 어, 이 메타버스 world 분양을 통해서 그 안에서 이 그 world만의 독특한 이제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어 나가실 거고 그 안에서 다양한 생태계를 이제 일구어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 메타시스 플랫폼은 굉장히 야심찬 프로젝트입니다. 블록체인 전문가 또 게임 전문가, 십오 년 뭐 이십 년 차 된 게임 전문가들이 저희와 함께 하고 있고요. 어, 엄청난 이 파워와 그 다음에 집중력을 가지고 저희가 이 피투이 게임 based 메타버스 플랫폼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저희 슬로건입니다. Just see it. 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